이번에 하우투인베스트 김문석 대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. 김 대표님.
네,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어, 예상치 않은 이 포르투갈 악재가 터졌습니다. 김 대표께서는 이 포르투갈 악재, 어, 과연 시장에 어느 정도 임팩트를 줄 거라고 보시는지요?
네, 지금 사실 뭐 예상치 못했던 악재가 발생을 한 건데요. 역시 시장에 어떤 그 악재가 발생하게 되면 일단 불안하다 보면 돈이 안전자산 이동하다 보니까 이제 수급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데요. 과연 이 악재의 크기가 얼마만큼 지속될 것인가라는 부분이 일단 결국 관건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. 유럽 그 은행 간의 금리 지표라든가 또는 씨디에스 프리미엄 지표 같은 부분이 지금 큰 변화가 없다라는 것을 감안해보고요. 또 사실 새벽에 마감했던 뉴욕 시장도 오후장에 낙폭을 좀 줄였다는 부분이나, 자, 오늘 한국 증시도 천구백구십 선이 붕괴됐습니다만은 어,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이 순매수 전환하고 있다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일단 이번 악재 자체는 그다지 길게 갈 악재는 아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. 뭐 그런 측면이라면 오히려 이번 위기 자체를 좀 기회로 보는 접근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역시 기회의 관점으로 본다면 칠, 팔월 달에 시장 대비 좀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칠, 팔월, 칠, 팔월 달은 이 박근혜 정부의 이 기 경제팀이 이제 출범이 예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최경환 경제팀 관련 주들, 제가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건설업종이나 이 증권업종 쪽으로 오히려 저가에서 기회로 보는 것도 바람직할 것 같고요. 어, 두 번째는 포르투갈 악재가 조금 더 지속된다 하더라도, 자, 이렇게 된다면 이제 달러 가치가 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원화 강세가 좀 주춤해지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들도 관심 대상이 될 것 같고요. 어, 기타 이제 오늘 시장에서 아이디어를 좀 찾아야 될 부분들은 시장의 어떤 악재가 터지면서 상당히 좀 불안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하락하는 게 맞는데요. 이 통신주를, 더 통신주와 같은 일반적으로 이제 경기 방어주들이 좀 오르는 건 정상적입니다만은, 어, 경기 방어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늘 좀 오르는 종목들, 어, 삼성생명이나 현대글로비스 같은 이런 기업들도, 어, 시장 대비 오늘 강세 보이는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그렇다면 김문석 대표께서 꼽는 다음 주 승부주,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네, 어, 저는 이번에 포르투갈 악재로 인해서 시장의 하락세가 그다지 길게 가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본다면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보자라는 관점이라면 어, 종목 한 세 개 정도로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고 있는 부분은 어, 건설업종 내에서 이제 대림산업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. 어, 최근에 이제 주가가 바닥권 대비 좀 올라오긴 상황인, 어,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, 여전히 이제 박근혜 정부 이 기 경제팀이 출범되게 되면서 어, 일단 건설업종 전반에 좀 어떤 정부 정책적인 수혜를 좀 볼 것이다라는 부분들이 어, 수급을 좀 긍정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 보고 있고요. 어, 특히 이십 일 날 이란 핵협상 잠정 시한이기 때문에 뭐 이번 주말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이벤트들이 진행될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이란 쪽에서 어떤 그 발주 모멘텀 좀 큰 기업이 대림산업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위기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증권주 내에서도 이 삼성증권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. 어, 근본 경제팀 출범과 함께 이 증권업종도 좀 수혜를 볼 걸로 예상됩니다만은, 아, 당장 구월 달에 이 보험업법 개정안을 포함해서, 어, 금산분리 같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삼성그룹 관련된 기업들 내에서는 삼성증권 쪽으로 좀 수혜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가만히 보면 기아차가 오늘 시장 대비 좀 상대 강세를 보이는 모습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위기가 발생하면 달러가 좀 올라가다 보니까 원화 강세가 좀 주춤해지고 있는 가운데 팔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고요. 또 거기다 또 현대제철과 관련해서 또 자동차 강판 가격 인하 관련된 이슈들도 구월 달 협상 일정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낙폭과대한 기아차도 오히려 오늘 좀 덜 빠지고 있는 부분을 놓고 본다면 단기 반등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